지금 이제 포르쉐 차량 랩핑 제거가 다 끝나서 이제 랩핑을 다시 씌워야 되는 차례인데요. 제가 지금 좀 재밌는 생각이 좀 나서 카메라 한번 켜봤습니다. 최근에 이제 대표님께서 교육하시고 또 PPF 하시느라 랩핑은 거의 신경을 안 쓰신 것 같아요. 랩핑하는 모습을 제가 본 지가 언젠지 까먹을 정도, 저희 실장님이 다 물론 잘하셔서 다 하시지만 많이 쉬셨으니까 이제 저랑 대결을 한번, 문짝 뭐 어렵진 않지만 문짝 붙이는 거 대결을 한번 해서 과연 실력 차이가 어느 정도 나는지, 이제 7개월 차에 접어들어서 좀 문짝은 자신이 있어가지고 대표님께 한번 대결 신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표님이 사무실에 올라와 계신데 지금 올림픽을 보고 계신지 좀 되게 조용하시네요. 대표님 바쁘세요?
뭐야?
<laughs>
아, 또 왜 또?
올림픽 보고 계신 거 아니었어요?
아, 주식 공부하고 있었어. 아, 또 인터뷰야?
제 아니요, 인터뷰 아니에요.
어,
포르쉐 지금 다 제거했거든요.
어.
근데 이제 저거 제거하다가 이제 재밌는 생각이 좀 나가지고 대표님이 랩핑 안 하신 지 꽤 된 것 같아요.
뭐? 내가?
네. 근데 제가 이제 보기에도 오랜만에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이제 보기에 네, 요즘 이제 PPF만 하시고 이제 랩핑 약간 손 놓으신 거 아닌가
10, 지금 13년을 했는데, 어? 최근에? 그래서
해가지고 뭐 물론 어렵겠지만 이제 대표님이랑 저랑 문짝 대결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랩핑으로?
네.
아, 내가 그 정도는 아닐 텐데. <laughs> 어?
근데 너무 열심히 하시면 안 돼요.
어, 열심히 해야지, 이기려면은.
<laughs>
야, 그래도 내가 여기에서 제일 경력 오래된 사람인데. 그래서 지금 뭐, 대결하는 걸 찍자고?
네, 대결하는 거 한번 찍어보자 해서.
아, 뭐, 나쁘지 않은데, 뭐, 당연히 뭐 내가 이길 건데. 근데 뭐, 어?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아니, 그거보다도 그러면은 내가 작업을 하고 어쨌든 네가 이제 자신 있으니까 나한테 견주는 거 아니야?
네. <laughs> 그쵸?
어, 그러면은 어쨌든 뭐 차이가 나든 안 나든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그런 것도 괜찮지 않아?
<laughs>
뭐 시간 재는 거 아니야?
시간 재야죠.
그러니까 뭐 시간 재고 내가 작업하고 문자 하나씩 작업하자는 거 아니야?
네. 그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앞문짝 하나씩 해서. 네, 알겠습니다.
준비해 그러면.
예, 밑에 가서 세척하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어, 오케이.
이제 제가 세척까지 마치고 이제 세팅까지 다 해놨습니다. 대표님과 이제 대결하러 가보겠습니다. 대표님, 대결을 하시죠. <laughs>
이런 식으로 나 랩핑 시키는 거 아니야?
없지 않아 있긴 한데.
문자?
네.
안문?
네, 제가 세팅은 다 해놨습니다. 그 송진포 한번 치시고 하시면 됩니다.
이거 작업하고 원래대로 이제 작업하고 뭐 이제 시간 뭐 재는 거?
제가 반대쪽 하고 대표님 이제 시작 시간 끝난 시간 재고, 그리고 또 대표님 이제 마감한 거 한번 어떻게 마감했나 제 거랑 또 비교도 해보고.
시간 재는 거? 마감력이 똑같다고 하면은 시간이 문제인 거잖아.
네. 그쵸, 시간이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시간이 되게 굳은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누가 더 빨리 하나.
그렇긴 한데. <laughs> 네.
오케이. 핸디캡을 좀 줄게. 나는 혼자 할게 그냥.
어떤 거?
혼자 할 테니까 너는 내가 붙여주거나 뭐 이런 이 정도 핸디캡 뭐 올려주는 것까지는 뭐 잡아줄게.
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작한다.
네. 자, 현재 시각 오후 3시 43분입니다.
3시 43분.
준비.
Ready, go!
The sun is rising, here we are. I didn't think we'd come this far. I just feel it. This is truly where I belong.
너무 빨리 하시는 거 아니에요?
나 이거 말 시키는 거 없잖아.
<laughs> 너무 빨라가지고 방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Yeah, they feel the way that I Lost in Miami and we were too drunk, but it was only you and I. Only you and I. Can we go back to the times we were reckless and free? Just you and me. So take me back to South Beach. We were young and stupid, and that was all that we had. Take me back to then. Under the palm tree, it was only you and me. Getting drunk on Hennessy. Take me back to then, to those hot Miami nights.
현재 시각 오후 4시 3분입니다. 그러면 딱 20분 걸리죠.
10분이나 걸렸어?
20분이 나라뇨. <laughs>
네.
네, 저 내가 올려주시면.
자, 4시 6분입니다. 4시 6분. 4시 6분에 시작합니다. 아, 7분, 7분으로 해줄게. 제가 시간 딱 바뀌었으니까 4시 7분으로.
The sun is rising, here we are. I didn't think we'd come this far. I just feel it. This is truly where I belong. Making my way down Ocean Drive. I know the people pass me by. I know they feel it.
대표님 다 했습니다.
Yeah, they feel
네.
끝났어?
네.
4시 40분에 끝났네? 일단 뭐 시간은 한 33분 걸린 거네. 4시 7분에 시작했으니까 뭐 시간은 내가 볼 때는 나쁘지 않아.
감사합니다.
이제 마감 봐야지.
되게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마감은 일단 내가 확인하는 게 낫겠지.
네.
비춰봐. 같이 저 뭐야 시청자분들 같이 봐야지.
일자도 잘라준 거는 괜찮거든요.
내 거는 뭐 내가 아까 다 방금 했는데
네, 한번 제가 근데 확실히 경력은 진짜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어쨌든 여기서 뭐 대결은 된 거지?
<laughs> 뭐 대결은 승부가 났죠, 이미.
응, 오케이.
네. 이제 저는 이제 대표님이 하신 거 한번 쭉 찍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감이나 이런 거 위주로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엄청 일자로 잘 자르신 것 같아요, 진짜. 안쪽 마감도 카메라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대표님과 한번 대결해보는 시간은 잘 마무리됐고요. 물론 대결하기 전부터 대표님한테 상대도 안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그래도 재미삼아 이렇게 대결해서 저도 기분 좋고 대표님도 뭐 만족스러우신 것 같아서 기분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대표님 그 작업하는 거 뒤에서 보면서 딱 미는 거부터 자르는 것까지 그냥 완전 프로페셔널하게 딱딱 몸에 이게 배어 있으신 것 같아요. 아직 저는 그렇게 몸에 배기까지는 아직 좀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 이거 해본 문짝에 대해서 말씀 좀 묻고 토론 비슷한 형식으로 얘기를 나눠보러 한번 저 올라가 보겠습니다. 사무실. 대표님, 한 말씀 들으러 한번 와봤습니다.
어?
또 뭐 하고 계세요?
뭐?
그냥 저 한 거에 대해서 조금 쓴소리면 쓴소리 뭐 이런 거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가지고.
아니 잘했어. 쓴소리 할 게 없어. 뭘 쓴소리를 해. 어디 내가 볼 때는 지금 30? 아, 33분?
네, 33분 걸렸습니다.
33분이면은 문짝 4개 하면은 한 2시간 정도 걸리는 거잖아.
그쵸.
대략적으로. 문짝 4개 2시간이고 하면은 내가 볼 땐 속도도 나쁘지 않고
좀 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래도.
원래 노력하는 건 당연한 거지.
네, 네,
어. 열심히 해. 열심히 하면은 내가 볼 때는 지금 너가 지금 7, 8개월 차 됐잖아.
네,
그 정도면은 뭐 물론 이제 더 내가 쓴소리 하자면 더 하면은 지금보다 실력이 더 나올 수도 있다고 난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간에 너가 지금까지 잘 배워와서 이렇게 지금 요 정도도 나한테 이렇게 한번 해보자 하는 이런 자신감 정도도 이제 생길 수 있다는 건 난 좋게 봐.
네.
이제 긍정적으로.
감사합니다.
뭐 이건 자신감이 있어야 뭐 나한테 뭐 하자고 하는 거니까.
네.
그래서 뭐 나는 뭐 흡족해. 흡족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
사실 뭐 처음부터 안 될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그냥 이제 재미삼아 이렇게 가끔 이렇게 재미삼아 몇 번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재밌었어. 네가 좀 나한테 일부러 도어 작업 시킨 것 같긴 한데 뭐 나쁘지 않았어 나도.
<laughs> 덕분에 좀 편해진 것 같습니다.
오케이.
네.
나중에는 이제 실장님도 한번 대결구도 이렇게 해가지고 찍어봐도.
그래, 실장님이랑 대결해봐.
네, 알겠습니다.
실장님이 나보다, 아니 나보다 더 잘할걸 실장님이?
실장님은 이제
리뷰 끝?
네.
끝?
예. 감사합니다.